국토교통부가 제주항공 사고 기종인 보잉 칠삼칠 다시 팔백 항공기를 전수조사하기로 했습니다. 해당 기종은 참사 하루 만에 랜딩기어 이상으로 긴급 회항하는 일도 벌어졌는데요. HCN 취재 결과 청주공항에는 활주로 끝에 콘크리트로 된 둔덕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토부가 이번 제주항공 참사의 사고 기종인 보잉 칠삼칠 팔백 항공기를 전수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참사 하루 만에 같은 기종이 랜딩기어 이상으로 긴급 회항하는 등 국민 불안감이 가중되자 국토부가 긴급조치에 나선 겁니다.
어, 사고 항공기와 동일 기종을 운항하는 여섯 개 항공사를 대상으로 항공기 엔진, 랜딩 기어 등 주요 계통의 정비 이력에, 이력에 대한 전수조사 총 백한 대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전수조사와 함께 이번 사고의 화를 키운 로컬라이저의 콘크리트 둔덕을 없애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항공장애물 관리 지침에 따르면 장애물은 부러지기 쉽게 설계 제작하고 충돌 시 항공기를 손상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명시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국토부는 로컬라이저가 활주로 안전구역 바깥에 위치해 있어 해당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해명했지만 항공 전문가들의 의견은 달랐습니다.
종단 안전구역은 localizer가 설치된 구역까지를 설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localizer도 당연히 부러지기 쉬운 구조로 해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다만 청주공항은 사고가 난 무안공항과는 다른 형태로 로컬라이저가 설치된 상황. 청주공항은 착륙 유도시설인 로컬라이저 안테나가 무안공항과 같은 콘크리트 둔덕 위가 아닌 활주로와 평평한 지면 위에 돌출된 형태로 설치됐습니다. 활주로 길이가 삼천이백 미터 이상으로 더 길었다면 희생자가 줄었을 것이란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번에 사고에서 우리가 찾을, 어떻게 보면 배울 수 있는 것은 어, 조금 더 길었으면 어, 사고가 이 정도까지는 나지 않았으리라고 저는 사실은 생각을 합니다.
청주공항은 무안공항보다도 활주로 길이가 더 짧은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이번 사고를 계기로 지방공항의 활주로 길이와 콘크리트 구조물 설치 여부 등 전반적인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HCN 뉴스 오승훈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